우선 천하람 임시의장님께서는 당원 부칙 제3조에 따라 초대 당대표로 적합한 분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개혁신당의 초대 당대표로 개혁신당 창당준비위원회 정강정책위원장을 맡고 계신 이준석 당원을 추천합니다. 네, 그래도 절차는 해야 되니까요. 우리 이준석 당원을 초대 당대표로 선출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재청하십니까? 네, 그럼 만장일치로 이준석 당원을 개혁신당의 초대 당대표 후보로 선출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이렇게 기록은 남겨놔야 되니까요. 개혁신당의 초대 당대표로 이준석 당원이 선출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네.
네, 다음은 당원 부칙 제4조와 제5조에 따라 이준석 당대표께서 정책위의장, 최고위원 3인, 사무총장을 임명하시겠습니다. 이준석 당대표는 무대 위 연단으로 올라오셔서 정책위의장, 최고위원 3인, 사무총장을 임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이렇게 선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무슨 징크스인지 모르겠지만은 초대 당대표를 두 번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저희가 당원에 마련된 부칙을 근거로 해서 저희 초기 지도부를 이제 구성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저희가 지금 선출해야 되는 정책의장과 최고위원 3인에 대해 가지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분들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개혁신당에 합류해서 방송가를 평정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시 한번 천아용인이라는 네 글자를 완성시켜주신 우리 김용남 당원 동지를 정책위의장으로 추천하고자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laughs> 네. 여러분께서는 만장일치로 정책위의장을 만들어주신 겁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세 분의 최고위원은 이번에 창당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지켜보셨겠지만 이 세 분의 역할이 없었으면은 결코 우리는 창당을 완성하지 못했을 것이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세 분의 활약으로 가장 돈 적게 들고 가장 허례허식 없고 가장 빠른 기간 내에 창당을 한 그런 정당으로 기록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항상 불리는 순서의 역순으로 이기인, 허은아, 천하람 세 분을 최고위원으로 추천하려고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이번에 임명되신 네 분이 같이 올라와서, 그리고 또 한 분 빼놓을 뻔했다. 저희 지도부를 구성하는데 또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창당준비위원회에서도 당의 살림을 도맡아 하셨고, 그리고 이제 또 당의 사무총장으로 지명하려고 합니다. 김철근 사무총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저 뒤에 한화이글스인 줄 알았더니만은 용방불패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김용남 의원 팬클럽인 것 같은데. 예, 이 네 분의, 다섯 분의 새로 구성된 지도부 언론을 위해서 올라와서 같이 사진 한번 찍고 시작할게요.
네, 축하합니다.